뮤지컬 지저스크라이스트수퍼스타 오십 주년 기념 공연을 보고 왔습니다. 젬소장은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를 초등학교 때 뮤지컬이 아닌 현대무용으로 가장 먼저 접했었는데요. 성경의 내용을 잘 몰랐던 그때 막달라 마리아를 성모 마리아와 혼돈하여 보면서 이해가 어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유다 역을 키가 큰 여성 무용수가 맡았던 것도 무척 인상적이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지크수 스테이지 콘서트에서도 유다 역을 여배우인 차지연 배우님이 맡아 화제가 된 적이 있었죠. 이렇듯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는 파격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죽음 일주일 전부터 십자가형까지를 그리고 있는 작품인데요. 예수, 유다, 막달라 마리아를 성경 속 해석이 아닌 새로운 해석으로 각색하여 처음 무대에 올려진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를 신의 아들 혹은 선지자로 보는 것이 아닌 대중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슈퍼스타적 존재로서 그렸다는 것부터 파격적 시각입니다. 여기에 예수는 죽음이 두려워 인간적인 고뇌를 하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를 존경을 넘어 이성의 감정으로 사랑하는 것으로 그려집니다. 무엇보다 가장 논란이 된 캐릭터는 바로 유다인데요. 유다의 배신이 개인의 욕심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혁명적 동지로 보고 그의 대중적 인기가 혁명을 이루어 나가는데 위험 요소가 된다고 판단하여 예수에 대한 애증의 감정으로 그를 제거하고자 했다는 해석입니다. 최근에는 역사적 인물들에 대해 다양한 시각으로 재해석을 넘어 왜곡에 가까울 정도로 새로운 접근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오십 년 전 대중들에게는 가히 센세이션을 일으킬 만한 충격적인 작품이었을 듯합니다. 하지만 인물의 재해석만큼이나 놀라운 것은 작품의 퀄리티입니다. 시대에 맞춰 조금씩 변화를 주기는 했지만 음악이 너무 좋습니다. 물론 명곡은 언제 들어도 좋은 법이지만 진짜 넘버들이 너무 좋습니다. 젬소장이 개인적으로 락 사운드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락적인 기타 연주와 오페라적인 구성이 어우러져 웅장한 사운드를 뿜어내는데 시놉시스나 무대 연출, 조명, 의상 뭐 이런 것들 다 상관없이 그냥 음악만 들으러 가도 그 가치가 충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더욱이 예수 솔로 넘버 겟세마네의 경우는 뮤지컬 작품 중 남자 배우의 음역으로는 가장 높은 음이라고 알려졌을 정도로 극강의 고음이 있고, 예수를 체포하는 역인 가야바와 예수를 처형하는 역할인 빌라도의 경우 세상에 이런 저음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하 동굴의 저음을 보여줍니다. 말 그대로 남자 배우들의 음역대의 끝판왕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실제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유다는 처음부터 끝까지 고음역대의 넘버를 소화해야 하는데 그 창법 또한 성악, 락, 팝, 그리고 알앤비적 애드립까지 다양하게 표현해 귀호강 제대로 하고 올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재 공연되고 있는 극장의 음향이 많은 아쉬움이 있기는 하지만 작품 자체의 음악은 충분히 훌륭합니다.
지크슈는 음악적 요소가 대표적이긴 하지만 안무 또한 훌륭한데요. 지금은 타계하신 한국 현대무용의 대모 유관순 선생님이 왜 이 작품을 현대무용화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단순하고 간결한 현대무용적 안무를 음악 그리고 조명과 함께 앙상블들이 역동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어 안무만으로도 하나의 완성된 작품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조명은 두말이 필요 없습니다. 공연 내내 무대는 한 번도 안 바뀌지만 다채롭고 극적인 조명으로 전혀 단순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예수의 아우라를 적재적소에 표현해내기도 하고 반면에 그의 외로움과 고뇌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조명 활용의 압권은 유다가 예수 밀고 후 괴로워하며 스스로 목숨을 끊기 전 조명을 통해 압박받는 장면인데요. 유다의 불안정한 감정을 오롯이 관객에게 전달합니다. 사실 이 장면은 조명뿐 아니라 전반적인 연출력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하지 않은 선에서 충분히 충격적으로 전달되거든요. 배우들의 연기와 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할 텐데요. 이번 작품은 예수는 마이클리 배우님과 임태경 배우님으로 더블 캐스팅되었지만 유다 역은 한지상, 윤형렬, 백형훈, 서은광 이렇게 네 명의 배우님이 캐스팅되어 다채로운 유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젬소장은 세 번의 관극으로 한지상 유다를 제외하고는 김보경, 장은아, 제이민 세 명의 마리아까지 모든 주요 배역의 연기를 다 볼 수 있었는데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song-through 뮤지컬인 만큼 배우들의 가창력에 따라 너무 다른 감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선 예수 역으로 워낙 유명한 마이클리는 거룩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마이클리가 부르는 이막의 겟세마네를 들었다면 그것만으로 티켓값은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력적으로 소화해냅니다. 특히 마지막 대사인 다 이루었도다 이 여섯 음절은 그의 처절함과 신성함, 박애심까지 완벽하게 전달될 정도로 멋진 연기를 보여줍니다. 물론 한국어 발음이 아직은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해가 거듭될수록 좋아지고 있고 그의 가창력과 연기력이 충분히 커버하고 있다고 봅니다. 실제로 마저스를 본 관객들은 대부분 이래서 마저스 마저스 하는구나 라는 후기를 남기는 것만 봐도 마저스는 뮤지컬 팬에게는 필수가 아닐까 합니다. 임태경 배우님의 예수는 이런 표현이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섹시합니다. 성악 발성으로 표현되는 넘버들은 몹시 안정적이고 연기력이 좋아서 극의 몰입도를 높입니다. 사실 인간적인 매력은 임저스가 훨씬 높게 느껴져서 슈퍼스타적 요소나 마리아와 유다의 삼각관계 아닌 삼각관계적 형성이 더욱 이해가 되어 설득력이 있습니다. 마저스를 먼저 보고 임태경 배우님의 표현이 상상이 안 돼서 궁금했었는데 임저스만의 매력이 있어 충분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유다 역은 무엇보다 서은광 배우님이 완전 반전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뮤지컬 팬들이 아이돌 캐스팅을 선호하지 않는 것이 사실인데요. 젬소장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은광 배우님이 유다 역 소화해내시는 것 보고 깜짝 놀랐네요. 성량, 발성, 음정, 호흡 다 좋습니다.
특히 앵콜곡에서는 안무 소화력에 무대 장악력까지 있어서 이 배역에 딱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뮤지컬 계속하셔서 뮤지컬 배우로도 확실하게 자리매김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리아 역으로 저의 one pick은 장은아 배우님이었는데요. 음색이 너무 예쁘고 무엇보다 예수를 향한 마음이 절절하게 표현되었습니다. 특히 극의 마무리를 소리 없이 감정선만으로 해내야 하는데 너무 잘 표현하시더라고요. 여주인공이 거의 없다시피 한 작품이라 존재감을 드러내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 장은아 배우님의 마리아는 계속 시선을 끌었을 만큼 연기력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은 주연이 아니더라도 빌라도 역의 지현준, 김태환, 헤롯 역의 육현욱, 가야바 역의 김바울, 안나스 역의 김민철님 등 빈틈없는 가창력과 연기력의 조연 배우님들을 만날 수 있고 앙상블의 안무와 노래도 훌륭합니다. 이 작품은 정말 주조연, 앙상블까지 모두 미친 가창력을 보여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끝없는 고뇌의 향연이라서 무거움을 넘어 살짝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스토리라인보다는 음악에 집중한다면 백삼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가 극이 끝나고 나면 귀호강에 가슴이 벅차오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일월 십오일까지 공연되고요. 이월에는 부산, 수원, 성남 등에서 무대에 올려진다고 하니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서울 공연의 경우 광림아트센터에서 공연되고 있는데요. 극장의 규모가 아주 큰 편은 아니라서 어느 좌석에서나 시야가 나쁘지 않습니다. 굳이 좌석을 추천드리자면 이 층 객석의 단차가 높고 이 층 눈높이에서 보면 더 좋을 장면들이 종종 나오기 때문에 일 층 좌석을 놓쳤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이 층을 선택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까지 젠리뷰였습니다.